이제는 미국 반도체 대장주 이런 이름도 모자릅니다. 시가총액 세계 일 등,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입니다. 엔비디아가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금 이틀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엔비디아는 일 점 육일 퍼센트 하락, 백사십오 점 이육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는 미국 대선을 이었던 오 일 이후로 기간을 연장해서 보면 육 점 칠칠 퍼센트 급등한 상태입니다. 지난 칠 일 백사십팔 점 팔팔 달러로 마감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뒤 지금 숨고르고 있는 입장입니다. 미국 대선이 끝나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제거되니까 애널리스트들은 오는 이십 일 장 마감 후로 예정된 엔비디아의 실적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은 반도체 종목들과 에이아이 수혜주 전반의 향방에 전 세계 증시 방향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지난 분기 주당 칠십 센트의 순이익과 삼백이십구억 육천만 달러의 매출액을 올렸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형 기술기업들의 에이아이 칩 수요 외에도 각국 정부의 수요가 엔비디아의 매출액을 견인을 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선거기간 보편 관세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 부과하는 것은 물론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는 최고 육십 퍼센트까지 관세를 매길 것이라고 천명을 하는 등 대중 강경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 대중 반도체 제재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인 정도인 엔비디아의 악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연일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은행 파이퍼 샌들러가 최고 종목으로 엔비디아를 꼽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후 가파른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십 퍼센트 더 오를 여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파이퍼 샌들러 애널리스트 하시쿠마르는 오늘 엔비디아 비중 확대, 매수 추천을 유지하는 한편 목표 주가 백사십 달러에서 백칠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오늘 현재 백사십오 달러입니다. 엔비디아 주가 올 들어서 세 배 이상 이백이 퍼센트 폭등을 했지만 차세대 인공지능 반도체 블랙웰에 힘입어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란 낙관에 따른 것입니다.
쿠마르는 에이아이 가속기 반도체 시장 규모가 내년에는 칠백억 달러 이상으로 확대가 될 것이라면서 엔비디아가 이 같은 시장 확대 대부분을 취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를 비롯한 경쟁사들은 이렇게 늘어나는 시장의 극히 일부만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속기는 에이아이와 기계학습 애플리케이션 효율성을 높이는 부품들입니다. 쿠마르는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등의 빅테크들이 계속해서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대규모로 자본 지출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점이 입증이 됐다면서 이는 엔비디아의 우호적인 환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이 내년 일 분기 중에는 대규모 공급이 가능할 것이라면서 분기 매출이 오십억에서 팔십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낙관하고 있습니다. 블랙웰 그래픽 반도체 또 추론 애플리케이션용인 그레이스 블랙웰 출하 등을 감안할 때 블랙웰 설계 매출이 내년 일 분기에는 공급 제약을 딛고 이백 퍼센트가 넘는 성장세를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멜리우스 리서치의 애널리스트들도 엔비디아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백육십오 달러에서 백팔십오 달러로 올렸습니다. 그들은 엔비디아가 호퍼 칩으로 성공을 거둔 이후 엔비디아 투자를 포기하는 것은 아이폰 일, 이 단계에서 애플 투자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라고 비교 지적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이 처음 출시된 이후 십오 년간 수요가 강세를 보인 것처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도 앞으로 강력한 수요 사이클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한다는 의미입니다. 유비에스는 엔비디아의 매수 의견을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 백오십 달러에서 백팔십오 달러로 올렸습니다. 새로운 목표 주가는 내년 주당 순이익 전망치에 주가 수익 비율 삼십 배를 적용한 것입니다. 엔비디아의 현재 선행 피이알은 삼십팔 점 팔 배로 오 년 평균보다 약간 낮습니다. 에이엠디와 브로드컴은 현재 피이알이 약 삼십 배입니다. 오늘 엔비디아가 하락하자 경쟁업체인 에이엠디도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외에 인텔이 크게 떨어졌어요. 사 점 삼구 퍼센트 하락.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삼 점 오오 퍼센트 크게 떨어졌습니다. 다른 주요 반도체 업체도 오늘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난주 금요일에 의해서 오늘은 더 많이 떨어져서 이 퍼센트 이상 급락 마감했습니다.
칠월 십일 최고치 대비 지금 사 개월째 반도체 지수가 계속 떨어져서 오를 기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국내 반도체 일 등 기업 삼성전자도 칠월 십일, 십일일 최고점에서 지금 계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출범하게 된 가운데 미국의 대중 반도체 압박이 예상보다 빠르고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의 첨단 반도체의 중국 공급 중단을 요구한 데 이어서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대중국 장비 수출을 막으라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후보의 대선 승리 직후 미국 정치권에서는 대중 제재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업체들도 트럼프 이 기의 기조에 맞추기 위해서 발빠르게 대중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 의원들은 최근에 에이에스엠엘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도쿄 일렉트론 등의 글로벌 반도체 장비 업체들의 중국 사업과 관련한 정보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서한에는 중국 내 주요 고객사 정보와 장비 판매량 등 핵심 정보들을 알려달라는 요구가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원들은 서한을 통해서 중국은 미국, 한국, 대만을 합친 것보다도 많은 반도체 장비를 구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석유, 기름과 함께 세계에서 반도체 제일의 수입국입니다. 미국의 대중제재 효과를 떨어뜨려서 이웃 국가에 위협이 될 것이라는 의견을 장비 업체들에 전달을 한 상태입니다. 자국 업체뿐만이 아니라 우방국 업체들의 핵심 정보까지 수집을 하면서 대중 압박 범위를 넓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자 최근에 미국 정치권에서는 대중 강경파들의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는 반도체 기업은 매우 부유하다면서 그들은 우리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를 훔쳤고 지금 대만에 있다고 티에스엠씨를 공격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티에스엠씨 삼 점 오오 퍼센트 크게 떨어졌는데 미국 정부가 고성능 반도체의 중국 공급을 중단하라고 티에스엠씨에 통보했다는 소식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외신은 미국 상무부가 에이아이 가속기나 그래픽 처리 장치 가동에 사용되는 칠 나노 이하 첨단 반도체에 대해서 중국 수출을 제한하라는 내용의 공문을 티에스엠씨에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즉각 중국 업체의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을 중단하기로 하는 등의 발빠르게 대중 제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장비 업체들의 중국 매출 비중이 크게 증가하는 등 대중 제재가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이 있던 만큼 트럼프 이 기에서는 첨단 반도체와 장비의 중국 유입을 철저하게 막을 전망입니다.